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돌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초월반의 싸움축제 리뷰입니다. 오늘은 다른 덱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덱 구성은 바로 요렇습니다. 초월반, 폭시, 빛스카, 서브는 처젤입니다. 장비 세팅은 비스카는 맹철, 처젤은 생철, 나머지는 전부 맹회 장비 착용하고 있습니다. 아티팩트와 음식은 투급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부 다, 세 캐릭터 다 치명타가 잘 터지는 캐릭터들이죠. 추가로 폭시 개성으로 추가 딜까지 터질 테니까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록시가 좀 오래 살아야 추가타를 오래 볼 수 있기 때문에 근타르는 록시한테 좋고요. 반에게는 이제 치명타가 터지면 치명타 딜도 있고 뭐 치명자가 깎는 것도 있으니까 사리엘로 준 상태입니다. 일단은 바로 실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솔직히 내가 가지고 온 덱이지만 좋을지 안 좋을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록시는 칠대죄 캐릭터가 아니라서 반한테 주는, 받는 효과를 못 받는 데다가 좀 그런 게 있어요. 칠대죄 캐릭터가 때려야 공간각이 붙는데, 아, 이거는 안 붙을 게 뻔하기 때문에 일단은 각킹부터 잡아보겠습니다. 원래는 소멸이 갑인데 그런 거 없죠? 그냥 공간각 붙여놓고 준내게 때리는 겁니다. 디버프가 많이 안 붙어서 안 셀 줄 알았는데 세네요. 추가 딜까지 보지도 못했는데?
これ はどう。
추가 딜 더 들어가죠? 와, 바로 최불! 미쳐버렸습니다 진짜로. 록시는 이 맛에 쓰는 거지.
仲間の
<laughs> 어,
これはどう。
때렸다가 추가타까지 같이 들어가면 어, 피일 에반데? 자, 끝났죠? 추가타를 볼 그것도 없어 솔직히. 무조건 가는 거야 그냥. 어, 이성 나쁘지 않아요. 야, 이렇게 뜨면 반패 안 떴잖아요. 그러면은 빛스카 거 두 개 날리면서 추가타 보고 록시 걸로 또 추가타 봐도 돼요. 이게 참, 어, 이 터지는 딜이 좀 남다르다니까. 이번에는 마리도 잡아볼게요. 저 뭐 도발 안 쓰는 것 같으니까. 빛속성이 두 개라서 오히려 뭐 상성 생각할 필요 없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마리오드 잡겠습니다. 이리 오너라. 뭐 비스카페에서 죽을 것 같긴 하거든요? 여기서 치명타가 안 터졌네.
これはどう？
여기서 뭐 추가 피해까지 합하면은 어, 바로 컷이지. 어림도 없지. 그쵸? 바로 그냥 록시. 록시는 별로 안 세네요. 아, 이번에는 삼성패를 쓸 수는 있겠다. 삼성패를 쓰는 게 더 낫겠죠?
我らが恩寵をもって
반필살기 준비하고, 아, 이거 필살기를 준비하는 게 맞겠군요. 이렇게 하면 필살기 세 개인데?
吹き飛ばしてあげる。
와, 삼성? 근데 뭐 죽을 것 같진 않아요. 생각보다 약하죠? 뭐 록시 지금 시너지가 없어가지고 셀 것 같진 않아요. 도발 걸고.
我らが恩寵をも
하지만 어림도 없습니다. 아, 그냥 체리엘을 넣어야 되나? 사리엘 말고? 디버프가 좀 붙어야 반이 더 세질 텐데. 체리엘로 넣을까요 그냥? 그래, 다음부터 그냥 체리엘 넣읍시다. 그래도 낫겠다. 반이 스킬 쓰면 뭐든가 붙으니까 체리엘을 넣도록 합시다.
仲間のために。
그냥 사리엘도 좋은데 어차피 딜 더 나오려면 그냥 사리엘보단 체리엘이 더 잘 나올 것 같거든요. 공격력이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야, 이거 연옥반 때문에 생회를 만들었잖아 다들. 맹회를 다시 만들어야 되겠는데? 옛날에 코인반부터 키우신 분들은 맹철 장비라도 하나 게, 가지고 계시려나? 자, 다음은 연멜 찬드라 덱입니다. 아니, 저번에 시, 찬드라를 가지고 와놓고 연멜한테 근타를 끼우신 분이 계셔가지고. 근데 이번에는 그것도 잡지 않을까? 근타르가 연멜한테 있어도 잡지 않을까? 무려 빛스카 추가타가 두 번인데? 그치? 원래 보통은 이렇게 가져오면은 찬드라한테 간단 말이야.
これはどうだ？
이거까지 잡으면 제일 좋을 텐데. 잡나? 추가타 두 번? 아, 아쉽네요. 록시페, 어, 또 반페, 록시페, 비스카페 이렇게 하나씩 써도 되겠다. 근데 도발 쓰면은 좀 골치 아프긴 하죠? 도발 쓰네요. 뭐 추가 피해로 잡으면 되니까. 록시 스킬 차단. 이러면 록시페보다는, 아, 근데 록시 이거 추가타는 그거라서 록시 추가타는 개성이라 상관없지 않나?
これはどう
아, 이거 터지는 딜로 옆에 페, 페스타가 죽어야 되는데.
湧き上がれ。
아, 좀 아쉽네요. 록시가 죽을 수도 있겠는데? 잠식이라서. 이번에 잠식이죠? 록시 갖고 패스, 아, 패 하나 붙고. 근데 뭐 도발 없으면 이제 페스타 죽어야지. 도발 없으면 죽어야지.
これはどう
공간각 옆에 있는 애한테 계속 붙기 때문에 막타를 저렇게 때려도 돼요.
これはどう
막타까지 빠, 깔끔하게 마무리 됐죠? 어, 뭐 폭시는 이런 맛에 쓰는 거지. 안 그래요? 빵빵 터지는 그 딜복 맛에 쓰는 거지. 근데 사실 폭시를 하게 되면 반 딜보다는 어, 빛스카 딜이 좀 대부분인 것 같긴 해요. 그건 좀 있어. 폭시 처음 나왔을 때 이제 빛스카 직원 딜 두 번 터지는 게 그게 진짜 혁신이었잖아요. 근데 지금도 뭐 따지고 보면은 반보다는 빛스카가 좀 더 빛나고 있긴 하네요. 자, 구류드. 그냥 구류드 의미 없죠? 이러면은 보통은 빛스카를 노리겠지만 이게 정석인 것 같아요. 얘부터 노리는 게 맞는 것 같아. 괜히 삼성 붙으면 골치 아파지거든요. 잡았죠?
これはどう
네, 류드까지 딱 잡아줄 수 있어요. 추가타 두 번이라서 무조건 잡죠? 그치? 야, 한 턴에 두 개? 단일기로? 예전에 그 모노, 강모노 처음 나왔을 때 재앙덱 생각난다. 단일기로 두 개씩 잡는 거. 뭐 빛스카도 잡고 마무리하면 되겠죠? 이거 두 번 쓰면은 디버프 최대로 받을 수 있고. 자, 가봅시다. 이걸로 잡고 추가타 이걸로.
자, 디버프 이러면 일곱 개 붙죠? 표식의 공건가 여덟 개구나. 일곱 개 맞, 일곱 개 맞죠? 그치, 딱 터지고
これはどう。
추가타 필요는 없지만. 자, 록시페 오, 삼성이기 때문에 어, 요거 그럼 못 참지. 다음 턴에 너는 삼성이다.
俺が軽く始末してくるわ。これはどう。
록시 근타르도 좀 좋기는 해. 아, 씨. 이건 좀. 아, 이걸 막판 삼성을 못 보게 만드네. 아, 진짜 센스가 없어, 센스가. 디버프가 많기 때문에 요거는 이렇게 합시다. 어차피 끝나거든요.
俺から逃れる 術はない。
이러면 디버프 여섯 개죠? 아, 깔끔하게 안 죽네. 하나 더 들어가 있었으면 무조건 죽었겠다.
こ れはどう。
마무리 짓죠.
仲間のために。
자, 뭐 나름 빨리 끝났네요, 사 라운드가. 이번에도 플레이어를 만나서 경기를 해봤고, 이번 덱의 후기를 좀 말씀드리자면 어, 솔직히 말해서 재밌기는 해요. 근데 어, 재미 원툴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어, 사리엘을 처음에 근력 사리엘을 넣고 써봤는데 근력 사리엘보다는 아무래도 디버프 추가 딜 때문에 체리엘을 넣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고, 근데 개인적으로는 록시보다는 그냥 페멀이나 일곱 개의 대죄 캐릭터를 넣어서 쓰는 게 훨씬 더 나은 것 같긴 해요. 록시가 추가타가 좋기는 합니다. 대신에 이제 이렇게 되면은 초월반보다는 저 빛스카가 조금 더 빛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유티를 생각한다면 이 덱 쓰면서 옆에다 무명 넣어도 될 것 같긴 하고, 서브에다가. 근데 그래도, 그래도 고르라면 저는 록시보다는 저거 페멀 쓸 것 같아요. 자, 오늘 초월반 리뷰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토리였습니다.